일단 좀 버네 이런 생각을 했었고, 변호사뿐만이 아니라 워라밸 따지면 할 수 있는 일이 있겠나. 그래서 그때부터 벌써 이제 잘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변호사님, 김앤장 근무 오래 하셨잖아요.
네, 그쵸.
이것저것 듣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물어보겠습니다. 네, 재직 기간이 그러면 어느 정도 되셨나요?
네네네네네. 제가 2014년 2월에 입사해서 2023년 6월에 퇴사했으니까 정확하게 따지면 9년 5개월, 횟수로 10년 이제 근무를 했습니다.
계시면서 담당했던 업무가 그럼 어떻게 되세요?
김앤장이 좀 이제 특이한 구조인데요. 다른 대형 로펌들은 기본적으로는 형사팀 몇 명, 뭐 공정거래팀 몇 명, 금융팀 몇 명, 뭐 이런 식으로 물론 팀을 옮길 수도 있지만 팀을 정해서 뽑는데, 김앤장은 팀으로 뽑는 게 아니라 그냥 뽑아요. 그냥 뽑아서 1년차 때 여러 가지 일을 시킵니다. 제가 이제 김앤장의 구조를 소개할 때 인력시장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신입도 있고 뭐 경력직도 있죠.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명단이 이렇게 전체 다 공개가 되는데, 그리고 신입 변호사들 명단이 들어오면 선배 변호사들이 뭐 M&A 한다 그러면 실사 업무들이 있고 뭐 이런 기초적이고 1년차들이 만들어줘야 되는 업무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업무들에서 1년차들을 이렇게 이렇게 데려가고, 그렇게 1년차에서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 나한테 맞는 일들, 나한테 맞는 팀이 생기게 되고, 이제 2년차, 3년차를 지나면서 이제 팀이 점점 점점 결정이 되죠. 그런 구조고, 저는 경찰대를 졸업했기 때문에 형사 일을 당연히 많이 하게 됐고, 근데 형사 일만 한 건 아니고요. 1년차 10월부터는 이제 관세팀이라는 팀에 들어가서 세금 관련한 업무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와 외국과의 무역 관련된 그 inbound outbound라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 밖으로 나가거나 외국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모든 무역과 관련된 모든 업무를 관세청에서 담당하거든요. 관세 업무 또 하나가 외국환 업무가 있습니다. 또 관세 업무를 하다 보니까 그냥 국세 업무, 국세청에서 하는 세무조사 업무 뭐 이런 업무도 좀 하게 됐고, 제가 또 관심이 있어서 IP 업무라고 하는데 지식재산권, 특허, 영업비밀 뭐 이런 업무도 좀 하게 됐고요. 공정거래 업무도 제가 한 2, 3년 차 때까지 했었고, 퇴사하기 한 마지막에 2, 3년 정도는 가상자산이 되게 핫 이슈였어요. 근데 가상자산 업무는 뭐랄까요, 금융 관련 업무거든요. 금융팀이랑도 일을 많이 했고, 뭐 얘기하다 보니까 형사 이외에 여러 가지 업무도 많이 한 것 같네요. 모든 변호사 업무가 결국은 직장인처럼 자리를 지켜야 되는 업무는 아니고, 어떻게든 이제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 업무이고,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시간이나 과정에 대해서는 크게 터치를 안 해요. 쉽게 얘기하면 김앤장의 여러 가지 문화 중에 하나가 전문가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이 있습니다. 1년차 변호사, 후배 변호사든 15년차, 20년차 된 선배 변호사든 기본적으로 서로 서로에 대한 존중이 있고, 제가 이제 10년차까지 하고 나왔으니까 선배가 봤을 때 1년차, 2년차 변호사들이 배울 것들도 많고 경험도 없고 그렇긴 하지만, 김앤장에 들어올 정도의 변호사면 기본적인 이런 능력이라든지 자세라든지 그런 것들을 갖춘 변호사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10년차 변호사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또 1년차 변호사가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조금 늦게 출근한다 뭐 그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일과라고 하면 꼭 9시까지 출근해야 되고 6시까지 자리 지켜야 되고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업무량이 많죠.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업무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한 2, 3년 정도는 큰 형사사건 하나를 가지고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그때는 정말 일을 많이 해서 타임이라는 걸 쓰거든요. 저희가 어떤 일을 얼마를 했다, 그거 가지고 청구도 하고 또 고객한테 우리가 이 정도 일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타임을 가장 많이 썼을 때가 한 달에 430 정도까지 썼어요. 그냥 30일 나눠보면 하루에 한 13, 4시간 일을 해야 되잖아요. 뭐 대강 예상되죠. 그리고 3년 정도를 평균 한 330, 40 정도 일을 했으니까 그때 말고도 보통 한 250 정도는 했던 것 같으니까 저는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었고요. 지금은 변호사들 사이에서 편차가 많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요즘에 하고 있는지. 많이 줄긴 했다고 하는데
워라밸이 살짝
워라밸이 좋을 수 없죠. 변호사뿐만이 아니라 워라밸 따지면 할 수 있는 일이 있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연예인이라든지 어떤 기업의 회장님이라든지 만날 기회가 있는지.
만날 기회가 많죠. 김앤장이 기본적인 비용 자체가 높기 때문에, 높은 이유는 변호사업이라는 게 원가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그 사람의 능력과 재능, 경력, 경험을 이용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능력에 따라서 이제 그 사람의 가치가 책정이 되는 거고, 그리고 그런 전문가들이 모여서 일을 하기 때문에 김앤장의 비용이 높은 거고, 그래서 이제 개인이 사건을 맡기기에는 그렇잖아요. 개인한테 1억, 2억 이런 사건들이 큰데 그 1억, 2억 사건을 맡기자고 1억, 2억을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런 개인 사건들은 잘 하진 않고 기업 입장에서 중요한 사건들, 그런 것들을 맡기게 되고, 그런 사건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그 일을 결정을 하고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날 수밖에 없고요. 삼성, 뭐 SK, 뭐 우리나라의 주요 기업들 많이 뵀습니다. 그게 제가 잘나서 그런 건 아니고 김앤장이 훌륭한 로펌이라서 그런 거죠. 연예인도 가끔 보긴 하는데 생각보다 본인이 직접 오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래서 많이 보지는 못했고, 오히려 나와서 연예인 사건을 몇 건을 했는데 실제로 본 사람은 없다. 저는 경찰대 졸업을 하고 경찰하다가 사법시험 합격해서 바로 김앤장을 갔으니까 달라진 거는 일단 급여 수준이 많이 높아져서 일단 좀 버네 이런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대하는 게 되게 존중을 해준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연수원 43기인데 그때 연수원 41기부터 로스쿨 변시 1회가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가 이제 변호사가 가장 많이 나올 때거든요. 저희 43기가 800명이 나왔고 변시 3회가 뭐 한 1,700명쯤 나왔나? 뭐 변호사가 한 해 이제 2,500명 정도 나왔을 텐데, 그래서 그때부터 벌써 이제 잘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돈 많이 안 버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이미 막 나올 때인데, 변호사다 그러면 변호사 요즘에 뭐 잘 안 되는 변호사 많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어딨냐, 아, 김앤장에 있다 그러면 더 이상 이제 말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김앤장 들어가서 가장 좀 편했던 거는 어디 가서도 존중받는 느낌, 존중받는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일 궁금하긴 했는데 <laughs> 연봉이 어떻게?
사실은 궁금해서 저도 많이 찾아봤죠. 들어가기 전에 얼마를 버느냐 보니까 너무 많이 버는 거예요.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저희 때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 일단 들어가서 세전 기준으로 1억은 넘는 연봉이었고, 그리고 지금은 또 올랐어요. 저희 때가 가장 낮았고, 로펌들이 서로 경쟁을 하고 변호사들 많이 뽑기 시작하면서 경쟁적으로 좀 로펌들이 급여를 올리기 시작하면서 뭐 김앤장도 그렇고 말하지 못하게 하고, 그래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1억은 확실히 넘고, 제가 일단 1억 확실히 넘게 받았으니까 제가 알기로는 후배 변호사님들도 지금 아마 세전 기준으로 1억 5천 이상 받지 않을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아, 김앤장 변호사 잡았다. 근데 조사를 해봤더니 김앤장 변호사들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뭐 김앤장만 있습니까? 김앤장이 들어오면 상대방은 또 다른 대형 로펌인데.